야, 어디까지 올라가? 어머. 야, 뭘 본 거야?
야, 너무 웃겨. 난 이 처음에 주섬주섬 넣을 때부터 알아봤어.
야, 근데 저렇게 대놓고 도둑질을 할 수가 있는 거야?
어떡하지? 대단한데?
야, 난 너가
아니 근데 너무 당당하게 앞에서 주섬주섬 넣는 거 아니야? 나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?
야, 근데
아무것도 안 하는데 모든 게 다 잘 되는 여행은 너무 <laughs>
그러니까 야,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다 잘 돼. 야, 근데 저쪽에 있어 그림이야 이거. 야, 너도 보여줘. <laughs> 사진 못 찍어서. 넌 심지어 이거 메모까지 해놓은 거야? 이거 설명 들은 거?
어, 나 지금 그냥 다, 아니 그냥 설명 들은 것도 있고 그냥 생각나는 거 적었거든.
공부했네 너는?
근데 너무 웃김.
거든? 여기저기서?
근데 이런 거 있는 거 귀여워. 얼굴을 근데 이거 열쇠고리를 사는 거 좀
야, 모나리자도 이렇게 돼 있는.
뭐라 해야 되지? 그 뭔가 그
우리 하나도 안 알아보고 와서 그런 걸 모르잖아. 어떤 음식이 유명하고 이런 거.
아, 근데 음식이 뭐 없던데?
그래?
그냥 여기도 유명한 게 감자튀김이랑 뭐 와플 이런 거.
그래? 맞아. 자전거가 진짜 잘 돼 있다고 하더니 진짜 자전거 많다.
미쳤다. 완전 다매진이야, 이거. 내일 것도. 컬했는데 안 좋은 거 같은데?
누가 따져?
500원에 살 수 있을걸?
근데 우리가 네덜란드 뭔데?
어, 야, 불닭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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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불닭. 아니, 나 이런 거 너무 잘 발견하지 않니?
야, 왜 이렇게 맛이 많아?
어머, 신라면 김치.
어, 야, 나 짜파게티 사갈까? 아, 짜파게티 왜 이렇게 비싸?
야, 이거, 야, 원래 짜파게티가 끝.
야, 이거 먹어봤어?
안 먹었어요.
너 이거 안 먹어봤어?
뭐가 맛있어? 뭐가 맛있어?
이거 진짜 개맛있어. 이거 어, 뭐야?
튀긴 크림이다.
이건 없는 건데 파리에? 헐, 나 이거 사갈까?
어, 이거 하나 사갈래?
어, 나 이거 근데 얼마 전에 하나 샀는데. 근데 쿠키앤크림 맛은 없으니까.
나 이거 하나 사가고 싶다.
나도 이거 하나 사가야지.
뭐지?
그만큼 그런 화학공학 그런 게 많이 들어간 거 아니야?
아니야.
응. 아, 나 안 찍었어, 그래서. 와. 야, 여기 근데 이렇게 곳곳에 있네. 어제 봤던 데랑 또 다른 그건가 봐.
한 20분 정도인 것 같은데? 영화가?
아니면 그 다르게 시작하는 그거인가? 가긴 했었거든? 근데 어디로 가도 상관없나 보네? 어? 괜찮아.
그래.
미친 거 아니야?
야, 우리 지금 두 걸음, 딱 두 걸음 걷고 이 가게 들어온 거 알지?
어, 나 cuando yo.
나는 오역한 줄 알았어. 근데 그 유가 계속 엄마였나 봐.
번역을, 어.
그래서 아, 그러네. You and Dad가 엄마랑 아빠 놀래켜 주려고 했다. 이러면서. 재밌다, 이것도.
와, 이거 진짜 이것도 재밌다. 와.
음,
아, 근데 진짜 너무 숨 막혔어. 이 시간들이.
음.
아, 이 시간에 저 어떻게 버티지, 저렇게?
그니까. 여기 진짜 며칠씩 있어도 좋겠다. 솔직히 마지막 것도 보고 싶지만 마지막 거 보면 우리 그 하이네켄도 못 가.
하이네켄. <laughs> 근데 거기 돈 들여서.
야, 이거 새로 가져가고 싶다. 있거든? 근데 그거 맛없어. 난 그런 거 싫어해. 그 아까 우리 맛있겠다.
죄송해요.
안녕.
안녕해요.
그래.
나.
내가 그거 말한 거야.
여기 I love you를 하라는 거야.
Now your beer tastes better, right? That's the power of love, guys. Now, guys, come on, are you ready?
예!
2, 3,
프레스!
Now take a big sip of your beer.
괜찮니?
뭐야, 뭐야, 뭐야. 아, 잠깐만, 이건 아닌데? 잠깐, 이거 너무 <laughs> 얼굴만 내놓는 거 아니야, 이거는?
연기해, 연기.
아, 그 K 머시기가 좀 많이 인기가 있나 봐.
라이프 포컷.
엥? 근데 미안한데 너무 한국인 vibe.
어떻게 열어야 돼? 야, 나 원래 완숙한데 여기는 이제 약간 이렇게 촉촉하게 해주네.
기대하던 맛이야.
아니 이게 다른 데서는 독일이랑 프랑스 이런 데서는 다 sundae만 있어가지고 난 이걸 이 간단한 걸 먹고 싶은데 sundae까지 먹긴 싫은 거야.
맞아. 그냥 스푼까지 먹어야 되잖아.
근데 진짜 우리 11월 주말을 함께하고 있어. 어떻게 생각해?
너무 낭만적이야. 어떡해?
<laughs>
나의 11월은 너야 뭐 이런 거.
그냥 오락실 같아.
너무 대놓고 찍으면 혼날 것 같아.
우리 그냥 여기 앉아서 다른 사람들 하는 거 구경이나 하다가
그니까. 근데 좀 희노애락이 안 느껴지는데, 근데?
다들 그냥 덤덤하다.
진짜 우리 진짜 너무 살짝, 세상을 너무 얕봤다.
순진했다, 그지? 200유로인 줄 알고. 근데 2만 유로고.
그니까. 그러니까 우리 수중에 <laughs> 그 점이라는 건.
어쩌라고? 플레이? 베팅을 해야 되는 건가? 1배팅 할게. 쫄리니까.
어머. 어머, 벌었어.
우와. 샹. 뭐야, 된 거야, 뭐야?
아니야, 번 거 아니야?
뭔데?
야, 너.
<laughs> 개웃겨. 어떡해. 나 go할까, stop할까?
근데 지금 거의 8유로를 벌었어. 야, 그럼 일단 뽑고.
나 stop. 오케이, cash out. 어머, 어머, 어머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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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야, 13유로 됐어.
뭐야, 뭐야.
<laughs>
우리 5유로만 10유로만 쓰기로 했다. 근데 너.
이제 나 5유로 남았어. 어머. 야, 너 빨리 해봐. 이거 <laughs> 어렵지 않네.
아.
야, 너 2배팅 해봐, 2배팅.
그러면은 깎이는 것도 200. 왜 이렇게 맛없어?
야, 왜 이래, 여기? 응! 야, 시작됐다. 응!
그만 줄까?
응. 야, 한 번만 더 해봐. 응! 이게 뭔데, 근데? 헉? 뭔데? 이게?
뭐야, 이게?
야, 어머, 야, 너 미쳤다. 야, 어디까지 올라가? 어머.
응.
우와.
봤다, 우리.
야, 근데.
너무 좋다.
야, 이거 너무 예쁜데? 이거? 이거.
근데 이거 살짝 적상추 같아.
이게? 너가 예쁘다는 게 제일 예쁘다.
그치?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지 않아?
그거랑 난 이것도 예뻐.
아, 이거.
응.
이런 거 종이 빨대 막 카페 가방.